도민준 씨,
君の虜になってしまえばきっとこの夏は充実するのもっと噂のDreaming Girl 忘れないで。
도민준 씨, 내 얘기 들려? 나 하는 말 들려? 들릴 거야. 아, 있잖아.
でも気持ちを伝えてしまえばいつかこの夢は覚めてしまうんだろうな。
못 본 지 얼마나 됐다고 또 보고 싶지? 있잖아. 내 앞에 순간이동해서 와주면 안 돼?
青い影が揺れる街角。
어? 어? 어, 도민준 씨. 왜 대답 안 해? 나 놀리는 거지. 왜 대답 안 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그러지 마! 나 지금 도민준 씨가 내 말 듣고 있는 거 생각하면 나 얼마나 설레는지 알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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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안 올 거야? 기다리고 있는데?